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새벽 세 시 차이나타운 뒷골목, 경찰복을 입은 여성이 쓰레기통 뒤에서 온몸을 떨며 속삭이고 있었습니다. 얼굴은 멍투성이, 손목에는 밧줄에 묶였던 자국이 선명했어요. 도대체 경찰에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이혜진 나와. 어차피 못 도망가.
조선족 조폭 세 명이 흉기를 들고 골목을 뒤지고 있었습니다.
찾으면 바다에 던져버린다.
혜진이는 숨을 죽이며 기도했어요.
제발, 제발 찾지 마세요.
바로 그때 쓰레기통 앞에 검은 구두 한 켤레가 멈춰섰습니다.
끝났다.
혜진이가 절망하는 순간 들려온 목소리는
괜찮습니다. 안전한 곳으로 가시죠.
낮고 차분한 남자 목소리였습니다. 고개를 들어보니 사십 대 중반의 평범한 정장을 입은 남성이 서 있었어요.
누, 누구세요?
설명은 나중에 하고 지금은 여기서 나가야 합니다.
바로 그때 조폭들이 나타났습니다.
거기 있었구나. 이번엔 놓치지 마.
흉기를 든 세 명이 달려오는데 그 남자는 도망가지 않았어요. 오히려 혜진이를 자신의 뒤로 보호하며 말했습니다.
여러분, 무기를 내려놓으세요.
뭐야, 이 자식은. 같이 죽고 싶어.
하지만 그 순간 그 남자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는 칠공칠 특임대 단장입니다.
그 자리에 있던 모두가 놀란 표정과 함께 멈췄습니다. 과연 이 여경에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리고 이 신비로운 남자는 정말 칠공칠 특임대일까요? 지금 댓글로 어디서 시청 중인지 알려주세요. 절대 예상 못할 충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야기는 바로 열다섯 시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혜진 경장, 올해 스물여덟 살, 강력계에서 근무한 지 삼 년째 되는 성실한 여경입니다. 혜진이는 어릴 때부터 정의감이 강했지 나쁜 사람들로부터 약한 사람들을 지켜주는 경찰이 꼭 되렴. 여덟 살 때 교통사고로 부모님을 잃은 혜진이를 키워주신 할머니의 말씀이었습니다. 할머니도 삼 년 전에 돌아가셨지만 그 말씀은 혜진이의 가슴 깊은 곳에 살아있었어요. 경찰대학을 수석으로 졸업한 혜진이가 배치받은 곳은 서울 중구 차이나타운 지구대였습니다. 혜진 경장, 차이나타운은 특별한 곳이야. 낮에는 관광객들로 북적이지만 밤에는 완전히 다른 얼굴을 보이니까 항상 조심해야 해. 박상만 경사가 혜진이에게 당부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나요?
조선족들이 많이 거주하는데 대부분은 선량한 분들이지. 하지만 일부 난폭한 조직 폭력배들이 섞여 있어서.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알아두실 점이 있습니다. 최근 두 달 사이에 차이나타운 일대에서 젊은 여성들의 실종 사건이 연이어 발생하고 있었거든요. 김수정 스물세 살 차이나타운에서 친구와 저녁 약속 후 실종. 박미영 스물다섯 살 차이나타운 카페에서 공부하다가 실종. 이지은 스물네 살 차이나타운에서 사진 촬영 중 실종. 벌써 여섯 명이나 되었습니다. 모두 차이나타운에서 마지막으로 목격됐는데 단서가 하나도 없어요. 혜진은 직감적으로 이 사건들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걸 느끼고 있었습니다. 어제 오후 두 시 혜진이는 차이나타운 일대 순찰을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요즘 특별한 일 없으셨죠? 첫 번째로 들른 곳은 단골 중국집이었어요. 경찰관님, 사실 말씀드릴 게 있어요. 육십 대 중국집을 운영하는 왕 씨가 혜진이를 조심스럽게 불렀습니다. 무슨 일이신가요? 며칠 전부터 밤에만 이상한 차량들이 돌아다니는데 번호판을 가린 채 다녀요. 어느 쪽으로 가던가요? 저쪽 안골목으로요. 그런데 그 차에서 내리는 사람들이 좀 이상해 보였어요. 왕 사장이 가리킨 곳은 평소 조용한 주택가 골목이었습니다. 혹시 몇 시쯤에 보셨어요? 보통 밤 열한 시 넘어서고 새벽에 또 나가더라고요. 자세히 말씀해 주세요. 사람들을 태우고 오는 것 같았고 태워서 오는 사람들은 여자들이었어요. 혜진이의 심장이 빨라졌습니다. 여자들이요? 네, 젊은 여자들이었는데 뭔가 힘이 없어 보였어요. 마치, 마치 뭐요? 마치 의식이 없는 것 같았어요. 혜진이는 즉시 그 골목으로 향했습니다. 실종 사건과 관련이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골목 안쪽으로 들어가니 몇 개의 상가와 다세대 주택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유독 한 건물만 모든 창문이 블라인드로 가려져 있었어요. 저 건물이 수상하네. 삼 층짜리 건물이었는데 일 층은 빈 상가 같았고 이, 삼 층은 주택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낮인데도 전혀 생활의 기미가 느껴지지 않았어요. 혜진이가 그 건물을 자세히 관찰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경찰관님, 뒤에서 누군가 불렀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혜진이가 돌아봤을 때 느낀 첫 번째 감정은 뭔가 불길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특별한 이유는 없는데 왠지 불안한 느낌이 드는. 무슨 일이시죠? 혜진이 돌아보니 삼십 대 정도의 남자가 서 있었는데 조선족처럼 보였고 체격이 건장했어요. 저기 신고할 일이 있어서요. 어떤 신고인가요? 여기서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안쪽으로 가면서 얘기할 수 있을까요? 혜진은 경계심이 들었습니다. 경찰 교육에서 배운 대로 모르는 사람과는 적절한 거리를 유지해야 했거든요. 여기서 말씀해 주세요. 충분히 들을 수 있어요. 그게 좀 민감한 내용이라서. 그 남자가 망설이는 사이 혜진이는 주변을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평소 북적이던 골목이 너무 조용했어요. 싫은 말이에요. 남자가 한 걸음 다가오려는 순간이었습니다. 잠깐 거리를 좀 두고 얘기해 주세요. 혜진이가 손을 들어 제지했어요. 왜 그러세요? 그냥 얘기만 하려는 건데. 죄송하지만 규정이에요. 신고 내용을 말씀해 주시면 접수해 드릴게요. 그런데 바로 그때 혜진이는 이상한 걸 눈치챘습니다. 그 남자 뒤로 또 다른 사람들이 서서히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뭔가 이상해. 두 명, 세 명, 네 명. 모두 건장한 체격의 남자들이었습니다. 여기 뭐 하는 거야? 그중 한 명이 조선족 사투리로 말했어요. 혜진이는 즉시 위험을 감지했습니다. 저는 경찰입니다. 신고를 받고 왔어요. 경찰이라고? 남자들이 서로 눈빛을 주고받았습니다. 형님, 어떻게 하죠? 일단 조용히 해야겠어. 사실은 이런 사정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차이나타운을 거점으로 하는 조선족 조직폭력배들이었고 최근 젊은 한국 여성들을 납치해서 중국으로 팔아넘기는 인신매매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혜진이가 그들의 거점 근처에서 수상한 낌새를 채고 있었던 거죠. 혜진이로서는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꼈지만 정확히 뭐가 잘못된 건지 알 수 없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실례지만 신분증 좀 확인할 수 있을까요? 혜진이가 말하려는 순간이었습니다.
지금!
누군가의 신호와 함께 뒤에서 혜진이의 어깨를 붙잡는 손이 있었어요. 뭐 하는 거예요? 혜진이가 뒤돌아서려는 순간 목 뒤 무언가에 찔렸습니다. 으악! 그건 수면 마취 주사였어요. 이거 나 당장. 감히 경찰한테. 혜진이 필사적으로 저항했지만 상대는 네 명이나 되었고 약물 때문에 의식이 점점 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조용히 해. 소리 지르면 더 아프다. 빨리 차로 옮겨. 경찰복부터 벗겨. 눈에 띈다. 남자들이 조선족 사투리로 빠르게 대화했습니다.
이번엔 경찰을 잡았네. 괜찮을까? 경찰을 건드리면 일이 커지는데. 걱정 마, 어차피 없앨 거니까. 다른 경찰들이 찾지 않을까? 혼자 온 것 같던데, 그리고 여기서 실종됐는지 누가 알겠어? 혜진이는 의식을 잃어가면서도 그들의 대화를 들었습니다. 정말 끔찍한 상황이었어요. 빨리 차에 태워. 마지막으로 기억나는 건 자신이 검은 승용차 트렁크에 실리는 것이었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요? 음. 혜진이가 의식을 되찾았을 때는 이미 깜깜한 밤이었습니다. 온몸이 아프고 손목과 발목이 굵은 밧줄로 묶여 있었어요. 깨어났구만. 바로 앞에 서 있던 사십 대 남자가 조선족 사투리로 말했습니다. 얼굴에 큰 흉터가 있는 무시무시한 인상이었어요. 여기가 어디예요? 혜진이 주변을 둘러봤는데 축축하고 어두운 지하 공간이었고 마치 창고 같았어요. 그건 중요하지 않고 중요한 건 내가 너무 많이 봤다는 거지. 뭘, 대체 뭘 봤다는 거예요? 우리 아지트 근처에서 기웃거렸잖아. 그제서야 혜진이는 상황을 정확히 파악했습니다. 이들이 바로 실종 사건의 범인들이었던 거예요. 혹시, 혹시 최근에 실종된 여성들이, 그렇지, 모두 여기 있어. 흉터 남자가 손가락으로 가리킨 곳을 보니 한쪽 벽에 여러 개의 임시 철창이 있었습니다. 저분들이, 철창 안에 젊은 여성들이 여섯 일곱 명 정도 웅크리고 있었어요. 모두 이십 대로 보였고 지치고 절망적인 표정이었습니다. 언니, 언니도 경찰이에요? 그중 한 명이 혜진이를 보며 희망 섞인 목소리로 물었어요. 맞아요. 걱정 마세요. 꼭 구해드릴게요. 시끄러워. 흉터 남자가 철창을 발로 찼습니다. 어차피 너도 같은 신세가 될 거야. 뭐, 뭐라고요? 일주일 후에 배가 온다. 그때 모두 중국으로 보낼 거야. 왜 이런 끔찍한 일을. 돈이 되거든 한 명당 일억씩 받는다. 혜진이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들은 정말로 사람을 상품처럼 거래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너는 경찰이니까 조금 다르게 처리해야겠어. 무슨 뜻이에요? 너의 장기를 모두 빼고 바다에 버릴 거야. 여러분, 사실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 조직은 단순한 조폭이 아니라 중국과 연결된 국제적인 인신매매 조직이었던 거예요. 어떻게 인간이 그런 짓을. 내일 밤에 바다로 나갈 거야. 걱정 마, 고통스럽지 않게 해줄게. 이 순간부터 혜진이에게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발 다른 분들만이라도 놓아주세요. 혜진이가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저는 상관없어요. 제가 대신 죽을 테니까 이분들은 집에 보내주세요. 웃기지 마. 이미 계약한 거야. 계약이요? 중국 쪽에서 미리 돈을 줬거든. 약속한 인원수를 못 채우면 우리가 죽어. 그럼, 그럼 제가 돈을 드릴게요. 제 통장에 있는 돈 다 드릴게요. 얼마나 있는데? 이천만 원 정도. 아니, 더 구할 수 있어요. 집도 팔고. 이천만 원? 어림없어. 저 여자 한 명이 일억인데? 혜진이는 절망적이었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이런 상황에서는 누구나 절망할 수밖에 없겠지만 혜진이는 달랐습니다. 화장실 좀 가게 해주세요. 거기서 해. 그래도 여자인데 그럴 수는 없잖아요. 한 남자가 혜진이의 발목 밧줄을 풀어주며 말했습니다. 딱 오 분, 이상한 짓 하면 바로 죽여. 화장실은 지하 구석에 있는 작은 공간이었고 다행히 작은 창문 하나가 있었습니다. 혜진이는 재빨리 창문을 확인했어요. 사람이 간신히 빠져나갈 수 있을 정도의 크기였습니다. 지금이 기회야. 경찰 훈련에서 배운 탈출 기법을 떠올렸습니다. 변기 위에 올라서서 창문을 밀어봤어요. 다행히 잠기지 않았습니다. 너 뭐 하는 거야? 너무 오래 걸리잖아. 밖에서 남자가 소리쳤습니다. 잠깐만요. 배가 아파서. 혜진이는 조심스럽게 창문을 열고 밖을 확인했어요. 골목 뒤편이었고 다행히 사람은 없었습니다. 일 분만 더 주세요. 빨리 해. 안 그러면 들어간다. 혜진이는 필사적으로 창문을 통해 몸을 빼냈습니다. 좁아서 어깨가 걸렸지만 어떻게든 빠져나왔어요. 도망갔어. 경찰년이 도망갔다. 건물 안에서 고함 소리가 들렸습니다. 빨리 쫓아. 멀리 못 갔을 거야. 잡으면 즉시 죽여. 혜진이는 있는 힘을 다해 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열다섯 시간 동안 묶여 있었던 터라 다리의 힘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았어요. 이쪽으로 갔어. 발자국이 있어. 뒤에서 추격 소리가 들렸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과연 혜진이는 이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혜진이는 차이나타운의 복잡한 골목길을 헤매며 뛰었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에는 대부분의 상점들이 문을 닫아서 도움을 청할 곳이 없었어요. 이혜진, 어디에 있어? 찾아서 죽여버려. 절대 놓치면 안 돼. 조폭들의 목소리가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혜진이는 숨이 차올랐지만 계속 뛰어야 했어요. 철창에 갇힌 다른 여성들을 구하기 위해서라도 살아남아야 했거든요. 어디로 갔지? 이쪽을 다 뒤져봐. 세 시간 안에 못 찾으면 우리 다 죽어. 골목을 이리저리 뛰어다니다 보니 혜진이는 길을 완전히 잃었습니다. 더 이상 뛸 수가 없어. 혜진이는 골목 한구석에 있는 큰 쓰레기통을 발견했습니다. 여기서 잠시 숨어야겠어. 쓰레기통 뒤로 몸을 숨기고 혜진이는 조용히 휴대폰을 꺼냈어요. 하지만 배터리가 거의 없었고 신호도 약했습니다. 빨리 동료들에게 알려야 해. 하지만 전화를 걸려는 순간 배터리가 완전히 떨어졌어요. 이런. 혜진이는 절망했습니다. 이제 정말 의지할 곳이 없었어요. 찾았다. 이쪽에 있어. 갑자기 들려온 목소리에 혜진이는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확실해? 응, 발자국이 여기까지 이어져 있어. 발소리가 점점 가까워졌고 혜진이는 눈을 꽉 감고 기도했습니다. 할머니, 할머니 도와주세요. 어릴 때부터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혜진이가 하던 기도였어요. 바로 그때였습니다. 여기 계셨군요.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리는 순간 혜진이는 체포된 줄 알고 절망했습니다. 하지만 그 목소리는 조폭들과는 달랐어요. 차분하고 따뜻했습니다. 경찰관님, 안전한 곳으로 가시죠. 혜진이가 고개를 들어보니 사십 대 중반의 남성이 서 있었습니다. 평범한 정장을 입고 있었지만 그의 자세와 눈빛에서는 범상치 않은 무언가가 느껴졌어요. 당신은 누구세요? 지금은 설명할 시간이 없습니다. 일단 여기서 나가야 해요. 그 남자는 혜진이를 일으켜 세우며 말했습니다. 저, 저를 도와주시는 거예요? 네, 저는 저들과 한패가 아니니 걱정하지 마세요. 바로 그때 골목 입구에서 조폭들이 나타났습니다. 거기 있었구나. 이번엔 절대 놓치지 마. 세 명의 조폭이 흉기를 들고 달려왔어요. 아저씨, 빨리 피하세요. 저 사람들 정말 위험해요. 혜진이가 다급하게 소리쳤지만 그 남자는 전혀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혜진이를 자신의 뒤로 보호하며 조폭들을 바라봤어요. 여러분, 무기를 내려놓으세요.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분했습니다. 이 자식은 뭐야? 방해하지 마. 같이 죽고 싶어? 마지막 경고야, 비켜. 하지만 그 남자는 미동도 하지 않았고 조용하지만 또렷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칠공칠 특임대 단장 김대령입니다.
그 순간 모든 것이 멈췄습니다. 칠공칠 특임대, 대한민국 최정예 대테러 부대의 이름을 들은 순간 그 무시무시하던 조폭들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인생이 항상 뜻대로 되는 건 아니죠. 그래도 최선을 다했다는 것만으로도 혜진이는 후회하지 않았는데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칠, 칠공칠 특임대? 첫 번째 조폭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말이, 말이 안 돼. 왜 여기서? 진짜 특임대야? 칠공칠 특임대는 대한민국 최정예 대테러 부대로 지하 조직들에게는 공포의 대상이었거든요. 한번 그들에게 찍히면 끝까지 추적당한다는 전설이 있었어요. 무기 버려, 빨리. 항복한다, 항복해. 싸우면 안 돼. 칠공칠 특임대랑은 절대 싸우면 안 된다고 했잖아. 세 명 모두 흉기를 땅에 던지고 두 손을 머리 위로 올렸습니다. 아까까지의 기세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어요. 김대령은 침착하게 휴대폰을 꺼내 전화를 걸었습니다. 팀장, 여기 중구 차이나타운입니다. 용의자 세 명 확보했습니다. 단장님, 상황은 어떻습니까? 인질 한 명 구조했고 거점 위치도 파악했으니 지원팀과 구급차 요청합니다. 즉시 출동하겠습니다. 혜진이는 아직도 믿을 수가 없었어요. 꿈을 꾸는 것 같았습니다. 정말, 정말 특임대세요? 김대령이 공식 신분증을 보여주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런데 경장님 많이 다치셨습니까? 아니요. 괜찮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여기에? 사실 저희도 두 달 전부터 이 조직을 추적하고 있었습니다. 정말요? 네, 국정원과 합동으로 수사 중이었어요. 조선족 조직이 한국 여성들을 중국으로 팔아넘기고 있다는 제보를 받았거든요. 그럼 저희가 찾던 실종자들이 맞습니다. 모두 이들의 소행이었어요. 김대령이 설명을 계속했습니다. 오늘 밤에 최종 작전을 펼칠 예정이었는데 경장님이 먼저 잠입하시는 바람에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성급하게. 아닙니다. 오히려 고맙습니다. 경장님 덕분에 더 확실한 증거를 확보할 수 있었어요. 바로 그때 사이렌 소리가 들렸습니다. 경찰차 여러 대와 특공대 차량들이 골목으로 들어왔어요. 김 단장님, 상황 보고드립니다. 검은색 전투복을 입은 특임대원들이 나타났습니다. 용의자들 확보했고 인질도 구조했습니다. 거점은 여기서 오백 미터 떨어진 삼 층 건물입니다. 알겠습니다. 즉시 거점 진압하겠습니다. 조심하세요. 안에 피해자들이 더 있어요. 혜진이가 급하게 말했습니다.
걱정 마세요. 안전하게 구조하겠습니다. 삼십 분 후 조폭들의 거점이었던 지하창고에서 피해자 일곱 명이 모두 구조되었습니다. 다행히 모두 큰 부상 없이 무사했어요. 언니, 언니 덕분에 살았어요. 구조된 여성 중 한 명이 혜진이에게 달려와 안겼습니다. 언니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정말로. 괜찮아요. 이제 모두 안전해요. 가족들한테 연락드릴게요. 혜진이도 구급차에서 응급처치를 받았고 다행히 생명의 지장은 없었어요. 경장님, 정말 용감하셨어요. 김대령이 혜진이에게 말했습니다. 저는 그냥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에요. 당연한 일이라고요? 목숨을 걸고 시민을 구하는 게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세요? 네. 경찰이니까요. 이런 정신력을 가진 경찰관을 본 적이 없었던 김대령은 감탄했습니다. 삼 일 후 혜진이는 병원에서 퇴원했고 이 사건으로 용감한 경찰관 표창을 받았지만 더 소중한 걸 얻었다고 했어요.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요. 그리고 기적은 정말로 일어난다는 걸 깨달았어요. 일주일 후 김대령이 혜진이를 찾아왔습니다. 경장님, 혹시 시간 있으시면 커피 한 잔 하시겠어요? 네, 좋아요. 카페에서 김대령이 말했습니다. 경장님, 특수부대에 관심 있으시면. 정말요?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경장님 같은 분이 우리 팀에 필요해요. 어떤 면에서요? 용기, 판단력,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정신력. 그리고 무엇보다 시민을 지키려는 순수한 마음까지. 혜진이는 잠시 고민했습니다. 시간을 좀 주세요. 신중하게 생각해보고 싶어요. 물론입니다. 충분히 생각해보시고 연락 주세요. 한 달 후 혜진이는 칠공칠 특임대 특별요원 선발시험에 합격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을 구하고 싶었거든요. 혜진아, 위험한 일이지만 내가 선택한 길이니까 응원할게. 동료 경찰관들도 모두 축하해 주었습니다. 앞으로도 조심하고 항상 연락해. 네, 고마워요. 구조된 여성들은 모두 가족의 품으로 돌아갔습니다. 육 개월 후 혜진이에게 편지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혜진 언니에게 언니 덕분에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어요. 지금은 대학에 복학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고 나중에 저도 언니처럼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언니가 보여준 용기를 잊지 않을게요. 정말 고마워요. 수정이가.
혜진이는 편지를 읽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자신의 선택이 옳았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일 년 후 혜진이는 칠공칠 특임대에서 또 다른 인신매매 조직을 해체하는 작전에 참여했습니다. 이번에는 동남아시아와 연결된 더 큰 조직이었어요. 이혜진 요원, 준비됐나? 네, 단장님. 좋다, 그럼 작전 시작한다. 혜진이는 이제 많은 사람들을 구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어릴 때 할머니께 했던 약속을 지키고 있는 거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때로는 우리 인생에서도 이런 기적 같은 만남들이 있습니다. 절망적인 순간에 나타나는 도움의 손길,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 만들어내는 기적 말이죠. 다음에는 또 어떤 감동적인 이야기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때로는 영화보다 더 드라마틱한 일들이 벌어지곤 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주변의 힘든 사람들에게도 용기를 나눠주세요. 작은 관심과 도움이 누군가에게는 기적이 될 수 있거든요. 구독과 알림 설정해주시면 좋은 일이 가득 생기실 거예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